네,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?
제가 일을 좀 길게 하다 보니까 좀 서 있는 시간이 좀 길고 좀 이렇게 체력이 좀 많이 이제 딸리다 보니까는 근력도 좀 키우고 좀 뱃살도 좀 많이 찐 것 같아서 뱃살 다이어트 좀 할 겸 해서 운동을 좀 시작하게 됐고요. 네, 좀 전반적으로 제가 운동을 좀 해야겠다는 마음을 먹기는 먹었는데 쉽사리 이렇게 쉽게 결정이 나지가 않더라고. 그래서 지인의 도움으로 내가 좀 운동을 시작하게 됐어요.
두 번째, 휘트니스 피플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제가 일 끝나고 퇴근하고 와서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 좀 거리가 멀면은 왔다 갔다 하는 시간 때문에 운동을 쉽게 결정하기 어려울 텐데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운동을 할 수 있어서 좋고, 다른 헬스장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좀 다른 헬스장은 좀 어둡고 칙칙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좀 밝고 또 운동할 수 있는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. 다들 열심히 하는 것 같고.
자, 세 번째, PT를 고민하시는 회원님들께 한 말씀만 해주세요.
제가 운동을 하면서 좀 체력이 너무 좋아지더라고요. 좀 체형도 좀 바뀌고 좀 자신감이 좀 생기더라고. 식단을 하니까 좀 몸에 좀 변화가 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운동을 좀 체계적으로 하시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 좀 시작해 보시는 게 좀 어떠실까요? 휘트니스 피플 화이팅!